네, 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네, 오늘도 정든바둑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네, 고맙겠습니다. 네, 더 좋은 바둑 내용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문제는 사활 문제고요. 백선으로 흑을 잡는 문제입니다. 네, 그렇다면 백의 흑을 잡기 위해서 어떤 공격 수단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하나하나씩 수를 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백이 첫 수를 여기 이렇게 나와보겠습니다. 네, 그럼 흑은 이렇게 막아야 되고요. 자, 이때 여기서 백이 여기를 치중을 간다면은 백은 흑 한 점을 이렇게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백은 여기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흑도 여기를 잇고요. 자, 이때 여기서 백이 이렇게 젖혀가더라도 흑은 이렇게 막게 되면은 알기 쉽게 흑이 이렇게 살아버려서 네, 백의 공격은 그냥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백의 첫 수로 여기다 이렇게 놓는 수는 네, 결국 실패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백이 여기를 한번 치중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백이 치중한 수에 대해서 자, 흑이 여기 막는다면 백은 여기다 놓는 수가 있습니다. 흑이 여기 막더라도 자, 백은 이 수를 선수로 하고요. 결국 흑이 여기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자, 백은 여기 치중을 가죠. 흑이 여기 결국 있더라도 자, 여기 백이 이렇게 이어버리면 자, 이 모양은 흑이 잡힙니다만은 자, 여기서는 흑의 응수가 잘못됐죠. 네, 최초에 백이 여기 이렇게 치중할 때 자, 여기서 흑은 이쪽으로 막는 게 아니라 네, 이쪽으로 이렇게 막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그러면 흑은 오른쪽에 집이 한 집이 이렇게 나 있습니다. 결국 백이 이렇게 여기다 놓을 수밖에 없을 때 자, 이때도 역시 흑은 여기다 놓으면 또 안 되죠. 흑이 여기다 놓으면 백이 이 자리에 나서 흑이 여기 있더라도 자, 백이 이렇게 이어서 흑이 잡힙니다만은 자, 여기서는 흑이 여기다 놓는 것이 아니라 여기다 놓는 수가 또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이 이 자리에 놓을 때 흑은 여기 막고요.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올라오더라도 흑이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흑이 깔끔하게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네, 그래서 최초에 백이 여기 이렇게 치중하는 수도 네, 성립이 되지가 않겠습니다. 네, 이번엔 백이 이 자리에 한번 나와보겠습니다. 네, 백이 여기 놓는다면 흑은 여기 막아야 되겠고요. 자, 이때 백이 여기 이렇게 치중할 때가 문제인데요. 네, 백이 여기 치중수에 대해서 흑이 여기 막는다면 이때는 흑이 잡히게 됩니다. 흑이 여기 이렇게 막는다면 백이 이 자리가 선수가 돼가지고요. 네, 결국 흑이 여기 이을 때 아, 예, 전도와 마찬가지로 백이 이 자리를 치중해서 흑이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만, 자, 여기서는 흑의 응수가 좀 잘못되어 있죠. 자, 여기서 최초에 백이 이 자리에 놓고 흑이 여기 났습니다. 자, 여기 백이 치중할 때 흑은 여기 이렇게 막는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집을 하나 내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결국 백이 이렇게 넘어갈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이 자리에 막아서 흑은 예, 두 집을 내고 이렇게 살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최초에 백이 여기다 놓는 수도 예, 성립이 되지가 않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백이 흑을 잡기 위한 첫 수는 어디가 될까요?
네, 그럼 바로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백의 첫 수는 바로 이 자리에 치중하는 수가 되겠습니다. 네, 백의 이 치중수에 대해서 흑이 여기 있는다면, 자, 이때 다시 백은 여기 젖혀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되고요. 흑이 여기 막을 수밖에 없을 때 다시 백은 이 자리에 놓습니다. 네, 결국 흑이 이렇게 막을 때, 자, 백은 여기 이 자리에 나와서, 자, 여기서 흑은 여기 자충이 돼서 이 자리에 끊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렇게 따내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네, 백이 흑을 이렇게 잡게 되겠고요. 자, 여기서 수순 중에 네, 백이 이렇게 여기 놓을 때, 자, 흑이 이쪽으로 막질 않고, 네, 이쪽으로 이렇게 막는다면 이때는 백이 이렇게, 예, 밀고 들어가서 역시 흑이 이렇게 잡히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정답 수순 과정에서 백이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자, 여기 최초에 백이 여기를 치중했습니다. 흑은 여기 있고요. 자, 이때 여기서 백이 여기를, 예, 젖히질 않고 여기다 이렇게 놓는 수는 백의 실수가 되겠습니다. 백이 이렇게 놓을 때 물론 흑이 여기 있는다면 백이 이 자리를 놓고 흑이 막을 때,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치중해서 흑이 이렇게 막더라도 백이 이렇게 이어서 흑이 이렇게 잡힙니다만은 여기서 흑은 이렇게 응수를 하질 않고요. 자, 여기서 백이 이 자리에 놨을 때, 자, 여기서 흑은 여기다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가만히 여기 내려 빠지는 수가 좋은 수가 돼서 결국 백이 이 자리에 놓더라도 흑이 내려 빠져서 흑이 이렇게 살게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흑이 내렸을 때, 자, 백이 여기다 놓지 않고, 네, 여기다 이렇게 놔봐도 이번엔 흑이 여기다 놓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그래서 백이 이렇게 이쪽으로 놓을 때, 자, 흑은 이렇게 여기다 놓습니다. 자, 결국 백이 흑 석점 단수 칠 때 흑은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이으면 백이 여기 나서 흑이 잡혀버리죠. 네, 그래서 여기서 흑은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백 두 점 단수 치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결국 백이 흑 석점을 이렇게 따내더라도 역시 흑은 백 석점을 대따내서 이렇게 흑이 이렇게 살아가게 되겠습니다. 네, 또한 그 정답 과정에서 백이 첫 수를 여기 이렇게 치중을 했을 때, 자, 여기서 흑이 있지를 않고 흑이 이 자리에 놓는 수에 대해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흑이 이렇게 이 번 자리에 놓는다면 백은 여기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겠고요. 자, 여기서 계속해서 흑이 궁도를 넓혀갈 때, 자, 백은 이 자리에 놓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흑이 이렇게 내려 빠져서 궁도를 넓힐 때 백은 흑 한 점을 따내면서 단수가 됩니다. 결국 흑이 있더라도, 자, 백이 이 자리에 이렇게 단수 치고 들어가서 흑이 이렇게 백 한 점을 따낼 때, 자, 백이 이 자리에 놓으면 결국 흑은 이렇게 잡히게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답 수순 가보겠습니다. 네, 백의 첫 수는 여기 치중하는 수가 되겠고요. 흑이 여기 이을 때 백은 다시 이쪽으로, 예, 젖혀갑니다. 흑이 막을 때 백은 예, 이 자리에 이렇게 놓고요. 자, 여기서 흑이 이을 때 백은 이 자리에 끼워서, 자, 이렇게 해서 백이 흑을, 예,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치고요. 네, 다음 시간대 더 재밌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예, 찾아뵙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